제58회 백상예술대상 TV부문 여자 신인 연기상의 주인공은 구경이의 김혜준 씨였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우후!
감사합니다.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야, 지금 아직도 그 무대 위에서의 감동이 채 가시지 않으신 것 같아요.
네, 아직도 너무 떨리고 바들바들 떨려가지고 무슨 생각이 나는지도 모르겠고 머릿속이 하얘져서 조금 그렇습니다.
네. 그 약간 심호흡 한번 하시고
네.
<laughs> 혹시 무대 위에서 너무 긴장되고 머릿속이 하얘져서 못한 이야기가 있었다, 지금 생각나시면 저희가 김혜준 씨를 위해서인데 시간 얼마든지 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사실 제가 위에서 무슨 말을 했는지를 잘 모르겠어가지고 그냥 구경이를 함께 만들어주신 모든 스태프분들이랑 구경이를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.
네.
그리고 제가 그냥 이렇게 그냥 연기에 집중할 수 있도록 주변에서 도와주신 모든 분들, 가족분, 친구들에게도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.
야, 이 센스 어쩔 거예요. 제가 혹시 몰라서 아, 김혜준 씨 그럼 혹시 생각나는 분 계신가요? 라고 여쭤보려고 했는데 바로 또 말씀을 하셨어요. 가족들, 친구들까지 챙기신 이 마음 넉넉한 김혜준 씨인데 이 상이 백상에서의 상이라는 것도 중요하고 생애 단 한 번밖에 받을 수 없는 신인상을 받으신 거잖아요.
네.
이 상이 김혜준 씨에게는 어떤 의미가 될까요?
네. 의미요?
네.
사실 지금 머릿속이 하얘져가지고 예쁜 말은 못할 것 같고 제 생일이 얼마 안 남았거든요.
그럼 좀 네. 그게 더 좋죠.
네.
생일 축하합니다.
<laughs> 내일 모레가 생일인데 제 인생에서 제가 태어나가지고 가장 값진 생일 선물인 것 같아요.
<laughs> 네. 야, 아마 김혜준 씨 부모님께서는 우리 딸이 우리에게 준 모든 순간이 선물이겠지만 가장 무거운 선물이라는 생각을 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
네. 네. 맞아요. 그래서 제가 어버이날에 생일이거든요.
네.
<laughs> 어버이날에 행복한 마음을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약간 효녀가 된 기분입니다.
태어날 때부터 효녀셨네요.
<laughs>
어버이날에 축복처럼 태어나신 김혜준 씨.
아니, 네, 그래서
아, 역시 이게 어쨌든 이 모든 사람들의 힘이 합쳐져야지만 이렇게 결국에는 그 어떤 결과물보다 빛나는 그 순간이 찾아오게 되는데, 그러면 우리 팬 여러분도 챙기지 않을 수 없잖아요.
네.
김혜준 씨에게 소중한 언제나 응원을 보내주시는 우리 팬 여러분께도 한 말씀 해주시죠.
네, 사실 제가 구경이에서 연기했던 K라는 캐릭터가 좀 많이 나쁘고 못된 짓도 많이 하는 캐릭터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많이 사랑해 주시고 예뻐해 주셨거든요.
네.
그런 반응들 저는 하나하나 다 찾아봤고 그거 하나하나에 모두 응원을 받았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보답할 수 있는 그런 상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
야, 아니, 얼마나 뿌듯하실까 싶어요.
감사합니다.
실은 구경이 보면서 아니 저렇게 선한 얼굴에 이런 모습이 나온다고 했는데 대체 그 힘은 어디서 나오나요?
<laughs> 밥힘?
<laughs>
밥심? <laughs> 네.
역시 대한민국은 밥심입니다.
네.
<laughs> 지금 배고프세요?
밥이 너무 먹고 싶어요, 지금. <laughs> 예.
네, 그러면 저희가 빨리 아, 네.
아, 아니요, 아니요. 그것 때문 아니에요. 아, 네, 아니에요.
아니요. 빨리 보내드리려고 혹시나 배고프시다고 하면.
아, 네.
김혜준 씨랑 너무 아쉽지만 이제 슬슬 인터뷰를 마무리해야 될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나에게 백상은 어떤 의미이다라고 김혜준 씨에게 백상은 어떤 의미일까 궁금해요.
네. 저한테 백상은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을 주는 상인 것 같아요.
네.
요즘에 그게 좀 부족했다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처져 있었는데, 네, 펌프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러면 앞으로 김혜준 씨가 열심히 펌프질하는 모습 팬 여러분께서 응원해 주시고 또 그 응원을 받아서 김혜준 씨는 더 좋은 작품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을 찾아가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지금 계속해서 김혜준 씨가 인터뷰하시면서 이렇게 마이크를 쥔 손을 떠셨어요. 그 정도로 아직까지 감동이 남아 있으신 것 같은데 그 환희의 순간 만끽하시라고 여기서 만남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상 받으신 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인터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